일. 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사법경찰관의 불기소, 혐의 없음, 송치 의견서 제출 관련 검찰 의견서에 대한 반론. 사건 서울고법 이천십사 노 삼천이십칠 부정선거 무효소송 원고들에 대한 밀실 사기재판 항의 피고인 최성년 팔만 천백오, 전남 여수시 덕충 일길 오십 대 사, 거플로브 골뱅이 다음 점 네트 거플로브 골뱅이 다음 점 넷 카카오톡 아이디 코아리디 이천이십삼 년 칠월. 검사 주병국의 의견 요지. 검찰은 재판부께서 문서 제출을 명하신다면 재판부의 소송지휘권에 전적으로 협조할 계획이지만 재판부의 문서 제출 명령 발령에 앞서 아래와 같은 사정을 고려하시어 이 사건 송치 의견서의 제출 명령은 지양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자 아래와 같이 의견을 개진하게 되었다는 것. 가오 피고인 김진건은 해당 문서가 검찰의 공권력 남용, 남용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공권력 남용은 없었다. 본건 무혐의 송치 의견서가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에 해당하였다면 얼마든지 이를 제출하였을 것이나 공소사실의 인정 또는 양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서류 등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증거 가치가 없어 제출 근거 부재한다. 낙 송치 의견서 제출 시 두 가지 문제가 있다. 일. 수사기관의 의견 교환 과정 노출, 합의는 법률에 의해 엄격히 비공개, 법원조직법 제육십오 조, 일명 인캐머러 원칙. 이. 피고인들에 의한 남용, 남용 가능성, 이 사건 송치 의견서가 제출되어 피고인들의 손에 넘어갈 경우 이를 빌미로 수사기관에 대한 비난의 근거로 활용될 가능성이 농후한 바, 이러한 사정도 고려해 주시기 바란다는 것. 반론. 영. 재판부가 문서 제출을 요구한다면 전적으로 협조할 계획이라는 말에 대하여 본건 피고인 이 김진건은 이미 서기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피고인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중요한 증거라는 취지로 본건 불기소, 혐의 없음, 송치 의견서 제출 명령 신청을 이. 했다. 재판기록 책제 오 건, 동년, 동년, 삼월 십이일 제삼 회 공판기일에 재판장 강영수 판사가 검찰 측에 갖고 있냐고 물으니까 이성식 검사는 경찰관이 검찰에 보내와서 가지고 있다고 대답했다. 그래서 재판장은 법원에 제출하던지 의견을 내던지 하라고 했다. 그게 어언, 어언, 팔 년이 되었다. 검찰 측의 대응, 대응, 이 업자 공호회 기일에 재판장이 검찰 측에 재차 재촉했다. 동년 칠월 십삼일에 피고인 김진건은 제출명령 신청, 독촉을 귀원 재판부에 냈고, 동년 팔월 십사일에 동인, 동인, 이 제출명령 신청, 재독촉을 냈다.
급기야, 급기야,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에 귀원 재판부의 재판장 배준현 판사는 검찰과 경찰에 해당 문서에 문서송부촉탁을 보내겠다고 했는데 이것은 귀원 재판부가 검찰 측에 이미 제출을 요구, 요구, 한 것이다. 의견을 요구한 것이 아니다. 문서송부촉탁에 대해 검찰 측은 어처구니 없는 회신을 귀원 재판부에 보냈다. 귀원 재판부가 송부촉탁 요구한 문서의 사건 번호 방배경찰서 이천십사 년 이월 사일 자 사건 처리 결과 통지 제이천십사 공공공일사 호를 특정해서 보냈는데도 귀원에서 송부한 상기 문서 송부촉탁서는 송부촉탁하고자 하는 기록의 사건 번호를 특정할 수 없음. 끝이라고 보냈던 것이다. 이것은 문서 제출을 지연하기 위해서 귀원재판부와 소송관계인들을 기망한 행위로 볼 수 있다. 한편 방배경찰서에서는 귀원재판부가 보낸 문서송부촉탁을 삼 년간 무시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중순에 귀원재판부 재판장 박연욱 판사가 문서송부촉탁 독촉을 보내고 나서 한 달 넘게 회신을 않다가 내가 방문해서 독촉을 하니까 수사 종결하여 검찰에 송치했고 경찰서에서는 폐기했다는 답변을 보냈다. 내가 방배경찰서에 간 날에 공판기일이 느닷없이 한 달 뒤로 연기되었다. 사실 법원에서 경찰서에 문서송부촉탁을 보냈는데 경찰이 몇 년 동안 무시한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에 검찰에서 어이없는 내용의 회신을 보내왔는데 귀원 재판부는 그러구나 하고 수긍한 것인가? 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섹션 사인 본건 불기소송치 의견서 문서송부촉탁 독촉 회신에 관한 의견서 섹션 사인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캐페이 점 다음 점 넷 슬래시 일렉션 케이스 슬래시 에절로 슬래시 일이사육 삼. 방배경찰서에서 문서를 검찰이 가지고 있다고 밝히고 나서야 더 이상 피할 수 없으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에야 무려 팔 년 만에 검사 주병국이 성에 있는 의견서를 낸 것이다. 불제출 의견서를 낼 것이라면 이천십오 년이나 이천이십 년에 진작 냈어야 하지 않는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에 이미 귀원 재판부가 문서 제출을 요구했으니 재판부가 문서 제출을 요구한다면 전적으로 협조할 계획이라는 말에 따라서 검찰 측은 빨리 순순, 순순, 히 제출하여야 한다. 가오 피고인 김진권은 해당 문서가 검찰의 공권력 남용, 남용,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공권력 남용은 없었다. 본건 무혐의 송치 의견서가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에 해당하였다면 얼마든지 이를 제출하였을 것이나 공소사실의 인정 또는 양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서류 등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증거가치가 없다는 의견에 대하여.
일단 빨리 제출하도록 하고 증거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귀원 재판부가 보고 나서 판단하면 좋겠다. 별표 검찰의 공권력 남용 부분. 본건 기소에 있어서 공권력 남용이 있었는지에 관하여서는 객관적으로 법률 위반이 있었는지 여부로 살펴보자. 형사소송법 제십일 조를 보면 본건 피고인 일 한성천과 피고인 이 김진건의 출판물에의 한 명예훼손건과 나의 공용물건 손상, 법정소란, 건조물 침입건은 관련 사건이 아니고 그렇다면 사물, 관할의 위반임이 분명하다. 검찰 측이 법적 관련 사건이 아닌 두 사건을 억지로 병합한 리유, 지유는 명예훼손 같은 단독재판부 대상의 사소한 사건을 마치 중대 사건인 양 합의부에 배당하기 위한 것이라 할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 나에게 구속적 부심 장소를 잘못 고지하는 계략을 구사했을 수도 있다. 원인 제공한 법원이 오히려 고발을 한 것을 보면 이것은 피고인들을 불리하게 할 고의가 있어 보이고 그렇다면 검찰의 중립의무 위반이다. 제십일 조 관련 사건의 정의. 관련 사건은 다음과 같다. 일. 일 인이 범한 수죄 이 의수인이 공동으로 범한 죄 삼 의수인이 동시에 동일 장소에서 범한 죄 사. 범인은 익죄, 증거인멸죄, 위증죄, 허위감정통역죄 또는 장물에 관한 죄와 그 본범의 죄. 사. 실제로 검찰 측은 원심에서 명예훼손죄, 구 긴급조치법 제구 호 따위의 사건으로 무려 사 년형을 구형한 바가 있다. 부정선거 백서 책 삼백 쪽 중 문제가 된 것은 단 한 줄이다. 독일 나치당 시절 선전부 장관이었던 괴벨스가 했다는 말이 떠오른다. 나에게 한 문장만 달라. 누구든 범죄자로 만들어주겠다. Gib mir nur einen Satz. Ich würde jeden zum Verbrecher machen. 본건 피고인들은 제십팔 대 대통령 부정선거의 무효소송 원고들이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구일에 이천십이 년 제십팔 대 대선에서 국가기관인 국가정보원, 구안기부, 이 집권여당을 위해서 선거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관권 개입 부정선거를 했다고 확정 판결했다. 그렇다면 그 선거는 실질적으로 무효인가, 아닌가? 따라서 엄밀히 말해서 부정선거로 당선된 류사정부, 유사정부, 대통령이 임명한 가짜 법무장관 황교안이 청구했던 히틀러 나치당식 야당, 통합진보당, 강제해산 사건 역시 권한 없는 자의 청구로 무효가 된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무효 확인소송, 대법원 이천십삼 수 십팔 본건 피고인들 사건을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를 정면 위반하며 불법 방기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검찰 측의 징역 사 년 구형은 선거소송 재판은 안 하면서 그 원고들을 부정선거 당선자의 임기 끝날 때까지 투옥시키고자 한 의도라 할 수 있다.
그리고 방배경찰서는 수사 종결하여 혐의 없음으로 불기소 송치하고 그 결과를 이천십삼 년 이월 사일에 통지까지 했던 것이다. 그리고 피고인들은 이천십삼 년 이월 십사일에 통지까지 받았다. 그런데 갑자기 담당 검사가 권성희에서 이성식으로 바뀌고 형사소송법 제이백오십칠 조의 고발, 고소, 사건의 처리 시한을 위반하며 기소한 것도 객관적 법률 위반으로 검찰의 공권력 남용이라는 증거가 된다. 본건은 이천십삼 년 시월 십팔일 고소사건이고 이천십사 년 사월 삼일에야 기소했다. 그렇다면 삼 개월 이내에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고 규정한 공소법, 공소법 제이백오십칠 조의 위반임이 명백하고 공소 불성립함으로 귀원재판부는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칠 조의 법률에 따라 공소기각의 판결을 해야만 하는 것이다. 법원과 검찰 모두 법률에 기속된다. 따라서 검찰의 공권력 남용이 없었다고 한 검사 유병국의 의견은 리유가 없다. 오. 나 송치의견서 제출 시 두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에 대하여. 일. 수사기관의 의견 교환 과정 노출, 합의는 법률에 의해 엄격히 비공개, 법원조직법 제육십오 조, 일명 인캐머러 원칙. 경찰의 송치의견서, 공문서는 정보 공개 청구하면 공개해야 되는 대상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이. 피고인들에 의한 남용, 남용 가능성, 이 사건 송치의견서가 제출되어 피고인들의 손에 넘어갈 경우 이를 빌미로 수사기관에 대한 비난의 근거로 활용될 가능성이 농후한 바 이러한 사정도 고려해 주시기 바란다. 다시 말해 경찰의 송치의견서, 공문서는 정보 공개 청구하면 공개해야 되는 대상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지금 검사 유병국은 의견서에서 피고인들을 비난하고 있다. 송치 의견서가 어떻게 수사기관에 대한 비난의 근거로 활용될 수 있는지 모르겠다. 다만 이천이십 년 검찰이 법원의 문서송부 촉탁에 대해서 어이없는 회신을 보냈던 것은 비난받아야 마땅하다고 보여진다.
Low battery, please charge.
왜 그렇게 보냈었는가? 소결. 귀원 재판부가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일 제출된 피고인 이 김진건의 본건 경찰의 불기소, 혐의 없음, 송치 의견서 문서제출명령 신청과 이천십오 년 칠월 십삼일 동인의 문서제출명령 신청 독촉과 이천십오 년 팔월 십사일 문서제출명령 신청 재독촉을 받아들여서 검찰 측의 문서제출명령을 정식으로 발령하면 좋겠다.
만약 귀원 재판부가 그러지 않는다면 어차피 피고인 측은 검찰에 정보공개 청구해서 증거 제출하게 될 것 같다. 만약 검찰이 막무가내로 정보공개를 거부한다면 정보공개이행 청구, 정보공개이행 청구, 소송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 또 팔 년이 걸릴지는 알 수 없다. 끝. 이천이십삼 년 칠월 피고인 최성년. 대한민국 서울고등법원 제삼 형사부 귀중. 육, 칠, 팔.